대구시의회 운영위원회는 제316회 임시회 상임위원회 활동에서 대구광역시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에 관한 조례 폐지, 주민조례 청구 심의의 건과 의회사무처 소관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예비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 제12조 및 대구광역시의회 회의규칙 제76조에 따라 대구광역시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에 관한 조례 폐지, 주민조례 청구의 수리 혹은 각하에 대한 심의를 진행하고 이후 수리하는 것으로 가결했습니다. 또한 함께 진행한 의회사무처 소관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예비심사에서는 세입예산 674만 원 신규 편성, 세출예산 300만 원 증액 편성을 원안 가결했습니다.